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오늘은 도약편 1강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 1강 제목은 즐거운 여행입니다. 즐거운 여행. 楽しい旅行, 楽しい旅行. 楽しい 하는 게 즐겁다는 뜻이죠. 즐길 낙자인데요. 즐길 낙자. 그럼 즐기다 하는 말은 楽しむ. 그죠? 즐기다, enjoy, 그죠? 즐기다인데요. 이게 형용사는 楽しい입니다. 楽しい. 그럼 楽しい旅行, 그럼 즐거운 여행. 이렇게 되는데요. 요즘 이제 거리에 나가보면은 이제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락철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벚꽃, 즉 사쿠라부터 시작할게요. 사쿠라. 일본의 꽃이 바로 사쿠라죠. 저 사쿠라는 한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앵두나무 앵자인데요. 앵두나무 앵자. 이 발음이 사쿠라, 사쿠라. 그럼 벚꽃 이렇게 할 때는 桜の花 이렇게 하면 돼요. 桜の花. 이 벚꽃의 특징은 금방 피었다가 금방 또 져버립니다. 그래서 이 말이 자주 나와요. パッと, パッと咲いて. 咲く란 말은 피다, 꽃이 피다는 뜻입니다. パッと咲いて, パッと散る. 저 パッと咲いてパッと散る. 금방 피어서 금방 진다는 뜻입니다. 별안간 피어서 별안간 져버리죠. 그게 이 벚꽃의 특징입니다. パッと咲いてパッと散る. 그럼 이 즐거울 낙자하고 나그네 려자, 갈행자 이거 들어가는 한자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저 즐거울 낙자는 우리가 몇 번 했는데 앞에서 안 한 거를 또 하겠습니다. 고락을 해볼게요. 고락. 괴로울 고자하고 이 즐거울 낙자. 우리말로 하면은 고락인데요. 고락. 괴로움과 즐거움. 일본어 발음은 苦楽입니다. 苦楽. 苦楽を共にする.
토모, 共にする. 고락을 함께하다 이런 뜻인데요. 고락을 함께하다. 고락을 함께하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동고동락하다 이렇게 해요. 동고동락하다. 그러니까 괴로움도 함께하고 즐거움도 함께하는 것을 동고동락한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그 여행이 시작되는 계절이 이제 행락철인데요. 행락철. 행락. 행락. 가서 즐긴다는 얘기예요. 저 행락은 行楽입니다. 行楽. 행락. 행락객, 손님 객자까지 붙이면은 행락객, 行楽客, 客, 行楽客, 행락객. 그 다음에 락자 들어가는 거는 우리가 낙천적이다, 뭐 낙관적이다 이런 건 앞에서도 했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낙천적은 하늘천자입니다. 저 낙천적은 楽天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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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천적. 그 다음에 낙관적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낙관적. 인생을 낙관적으로 본다. 이때는 볼관자를 쓰면 되죠. 볼관자. 저 볼관자 이렇게 해가지고 발음이 랏칸데끼입니다. 랏칸테끼, 랏칸테끼, 낙관적. 그럼 낙천적이나 낙관적 이건 둘 다 영어로 표시하면은 optimistic입니다. optimistic, optimistic. 비관적인의 반대말이죠. 그죠? 비관적인은 pessimistic이죠. pessimistic. 낙천적, 낙관적이라는 말은 optimistic. 그 다음에 이 갈행자, 나그네 려자부터 볼게요. 나그네 려. 여관하고 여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관. 저 나그네들이 머무는 집이죠. 집. 그래서 집관자입니다.
집관자 이렇게 붙이면은 旅館이죠. 旅館, 旅館, 여관. 그 다음 여정, 여정, 여행의 일정. 자, 발음은 旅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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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갈 행자 들어가는 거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행위부터 해보겠습니다. 행위. 저 행위. 행위는 行為죠. 行為, 行為, 행위. 행동. 저 행동은 움직일 동자. 저 발음은 行動죠. 行動, 行動. 그 다음에 행정을 해볼게요. 행정. 입법, 사법, 행정할 때 행정. 저 정치할 때 정자입니다. 이때는 발음이 行政예요. 行政. 行政. 그 다음 조금 특이하게 읽는 게 그 행방인데요. 행방. 저 행방. 행방은 발음이 行方입니다. 行方, 行方, 행방. 그래서 행방불명됐다 하죠. 행방불명. 이거 자주 쓰는 말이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行方不明, 行方不明. 행방불명, 行方不明, 行方不明, 행방불명. 이거 말고도 뭐 행자 들어가는 거는 많이 있어요. 행사를 적어보겠습니다. 행사. 일사자입니다. 이때는 발음이 行事죠. 行事, 行事, 行事. 자, 행자를 뭐 다 할 수는 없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1강 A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